여러분 반갑습니다. 반도체 오빠 천회장입니다. 어, 이렇게 또 저녁 시간을 맞이해서 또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녁 맛있게 드셨죠? 어, 좀 쉬다가 또 드, 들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편한 시간에 들으시면 되고, 어, 좋네요. 이제 가을 날씨가 이제 온 것 같고요. 귀뚜라미 소리 들으면서 여러분들에게 또 떠들고 있습니다. 음? 귀뚤귀뚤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저도 빨리 나가서 한 바퀴 뛰고 좀 쉬고 싶네요. <laughs> 이게 사람이 이게 스트레스 받고 힘들면은 운동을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이 운동도 이게 완전 중독인 것 같아요. 음? 건전한 중독이죠. 건전한 중독. 여러분들도 건전한 중독을, 음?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코스피는 <clears throat> 이천사백육십이 점 구칠, 이천사백육십이 점 구칠을 마감을 했고, 어, 개인들이 사천구백사십일억 정도, 음, 매수를 했고요. 외국인이 사백이억, 기관애들이 사천칠백이십구억을 이제 매도를 했어요. 음? 개인들은 사고 외국인 기관들은 팔고 이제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어, 삼성전자는 한 일 점 일 퍼센트 빠지고, 음, 엘지엔솔이 영 점 일 퍼센트, 하이닉스 일 점 칠, 음, 삼바가 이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일 점 일 퍼센트, 우선주 영 점 구, 현대차 일 점 일, <laughs> 엘지화학 영 점 칠, 네이버 이 점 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어, 기아가 일 점 사, 포스코퓨처엠 영 점 이, 현대모비스 일 점 팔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그 와중에 에스디아이가 영 점 일 퍼센트 찔끔 올랐네요. 어, 아주 특이합니다. 그 와중에 올랐다는 거죠. 코스닥도 뭐 줄줄줄 흘러내리네. 음, 팔백이십칠 점 팔인데 일 점 삼오 퍼센트 빠졌고요. 어, 개인들이 오백십오억 정도, 기관이 오백오십팔억 정도 매수했는데, 음, 외국인들이 구백십이억 매도를 했고요. 어, 에코프로비엠이 이 점 육팔 퍼센트 빠지고, 셀트리온헬스케어 영 점 일, 엘엔에프 이 점 육, 제이와이피 일 점 일, 에이치엘비 일 점 삼, 알테오젠이 많이 빠졌어요. 이십일 점 팔 퍼센트 빠졌고, 어, 레인보우 영 점 일 퍼센트, 에스엠 영 점 사 퍼센트 빠졌습니다. 음, 포스코 디엑스하고, 음, 에코프로가 조금 올랐어요. 포스코 디엑스가 사 점 사 퍼센트, 에코프로가 영 점 구 퍼센트 정도, 음, 올랐습니다. 어, 이런 상황에서도 아주 흥미로운 모습을 봤네요. 어, 일단은 또 해외는 어떤가 봤더니, 음, 중국 상해가 영 점 사 퍼센트 빠졌네요. 중국 상해, 홍콩 항생 일 점 사팔 퍼센트 빠지고, 음, 홍콩 H 일 점 육이 많이 빠져요. 좀 또 빠지기 시작하면은. 일본 니케이 일 점 일 퍼센트 빠지고, 베트남, 어, 베트남 브이엔이 일 점 삼이 퍼센트 빠졌네요. 뭐 오를 듯 하더니 <laughs> 어, 쭉 빠져버렸어요. 음, 그리고, 음, 대만이 한 일 점 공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아시아권 다 빠졌어요, 보니까.
안 좋습니다. 지금 상황이 뭐 그래서 좋지 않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유로도 좀 빠지는 것 같은데 음, 나중에 한번 보면 아시겠죠. 어, 요즘 왜 이렇게 장이 안 좋냐. 어, 다들 지금 막막해 하는 것 같아요. 지금 막막해 하는 것 같습니다. 또 이차전지 관련된 이야기들이 또 있더라고요. 어, 국내 주식시장을 주도했던 에코프로 형제주 등이 어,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대거 급락세를 보이고 있다. 음? 급락세를 보이고 있죠. 어, 이런 와중에 음, 엘지화학이 장중에 오십이 주 음, 신저가를 현재 기록을 해요. 에코프로비엠은 삼 개월 만에 이십오만 대 내려왔고 양극재 판매 가격에 선행하는 리튬 가격이 하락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 테슬라의 중국 실정이, 음, 실적이 부진한 등 대외 악재로, 음, 대외 악재로 향후 주가 더 내려갈 수 있다. 어? 그게 증권사들의 분석이에요. 양극재 판매 가격에 선행하는 리튬 가격, 리튬 가격이 떡나가면은, 어, 이차전지 섹터는 좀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음? 어, 코스닥에서 그 대장주죠. 에코프로비엠이 전거래일 대비 이 점 육팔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이십오만 사천오백 원에 장을 마쳤고, 어, 전날에는 사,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이상, 음, 급락한 데 이어서, 어, 이날도 약세를 보인 겁니다. 음, 에코프로 그룹주의 그 지주사죠. 에코프로는 이날 소폭 상승을 했는데 이 거래일 연속 하락해서 팔십만 원대 진입을 했고, 어, 지난 칠월 이십육일, 어, 장중에 기록한 그 최고점이죠. 음, 최고점 대비 반토막에 가까운 주가다. 음, 벌써 가까운 주가다. 예, 최고점은 별 의미 없는 것 같아. 어, 같은 날 엘엔에프도 이 점 육팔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일 점 일 퍼센트, 포스코퓨처엠 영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각각 하락을 했어요. 엘지화학은 <laughs> 전거래보다 영 점 칠구 퍼센트 하락을 해서, 어, 오십만 오천에 거래 마쳤는데, 이 엘지화학의 주가는 이날 한때 오십만 원까지 내려가더라고요. 오십만 원까지. 그래서 오십이 주 신저가 섰다는 겁니다. 그 에코프로의 주가를 견인하던 개미들이 매도 물량이 쏟아지는 겁니다. 개미들이 파는 거예요. 지난 일 개월 동안 에코프로에 대한 개인들의 누적 순매도액이 천칠백육십구억 원에 달한다 합니다. 에코프로의 경우, 음, 같은 기간 외국인하고 기관들 각각, 어, 삼천, 아, 합쳐가지고 삼천칠백이십팔억이나 팔았네. 음? 많이 팔았어요. 지난 <clears throat> 십이일에 상장한 이차전지주 그 하락에 배팅하는 이티에프가 있어요. 인버스, 어, 케이비스타 이차전지 탑텐 인버스인데, 여기 개미들이 자금이 몰려. 음? 개미들이 하락에 배팅하는 거예요. 어, 개인들은 음, 상장 이후에 이날까지 십일 거래일 동안 삼백십육억 정도 사들였다고 합니다.
어, 삼성증권이 음, 에코프로그룹의 그 사업 자회사 에코프로비엠의 실적 전망치를 내려잡더라고요. 음, 목표 주가도 삼십삼만 원에서 이십팔만 원 낮췄고, 어, 에코프로비엠 삼 분기 매출액을 이조 원, 영업이익을 음, 칠백십팔억 원으로 추정합니다. 영업이익은 시장 전망치 그 평균을 밑돌 거로 예상합니다. 영업이익률은 삼 점 오 퍼센트인데 이천십구 년 사 분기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라고 해요. 어, 이차전지주 전반의 부진은 전기차 업황 악화에서 비롯되는데, 음, 지난 이십이일 테슬라의 중국 판매 그 부진 소식이 퍼지다 보니까 그 급락한 영향으로 국내 이차전지도 약세를 면치 못해요. 여기에 이제 연일 전기차하고 뭐 신재생, 뭐 친환경 등의 부정적인 멘트를 쏟아내고 있는 이 그 도널드 트럼프가 여론조사에서 또 바이든에게 크게 앞서고 있다, 이런 상황들이 또 있어요. 또한 근데 약간 그런 것들이 이제 부정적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해 그 코스피하고 코스닥 합산 증시 그 상승분의 어, 절반 가량을 이차전지가 이제 기여를 하는 거죠. 이차전지가 지수 상승에 대해서 기여한 부분이 많은 만큼 하락이 나올 경우에는 어, 지수에 미칠 수 있는 타격이 꽤나 크다는 판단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이야기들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기 바라요. 어, 일단 우리 삼성전자 여러분 아시다시피 좀 많이 빠졌어요. 다시 뭐 그대로 왔어. <laughs> 오른 만큼 빠집니다. 어, 육만 팔천육백 원으로 왔고요. 음, 외국인들하고 개미들이 많이 샀어요. 오늘 개미들이. 음, 오늘은 개미들이 한 이백이십만 주, 기관 애들이 이백육십오만 주나 매도를 했습니다. 하여튼 기관들이 겁나게 팔았습니다. 많이 팔았고요. 음, 그리고 뭐 제이피 애들이 한 백십일만 주, 메릴린치 이십일만, 골드만 사만 칠천, 모건스탠리 애들이 삼만 팔천 정도 매수를 했는데, 어, 또 모건 애들이 한 이십일만, 메릴린치가 삼만 삼천 정도 이렇게 또 매도를 했다는 겁니다. 참고하시기 바래요. 고려 공매도 물량이 구십이만 주 정도 현재 많이 나와 있어요. 어, 계속 하방으로 때리는 것 같습니다. 음, 우선주도 오늘 좀 빠졌네요. 잘 버티는 줄 알았는데 막판에 그냥 종가 악마 나와버렸네. 그냥 씨. 종가 악마 나와가지고 훅 빠졌습니다. 음, 오만 사천이백 원. 야, 다시 또 그대로 왔네. 어? 그 자리에 왔습니다. 음, 외인들은 한 이십칠만 정도 매도를 했고, 어, 개미들하고 이제 기관들이 매수를 했는데 오늘 개미들이 좀 매수를 했고요. 아, 모건 스탠리들이 한 십일만 구천 주, 제이피 애들이 육만 칠천 정도 매수를 했고요. 반면 또 모건 애들 또 많이 파네요. 음, 십이만 주, 맥쿼리 구만, 메릴린치 육만 이천, 비엔피 육만, 골드만 만 구천 이렇게 매도를 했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처참한 하루를 보냈습니다. 여러분 힘들죠? 어, 힘들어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잘 버텨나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